안녕하십니까? 아, 이번 처음 나온 건데요. 제가 쥬라기 월드 게임을 처음부터 방송해야 됐었는데 처음부터 방송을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 점 양해 좀 해주시고요. 대신 제 공룡들 모두 보여드리죠. 아, 웡님 이거 좀 보셨으면 좋겠다. 웡. 웡님 어떻게 그렇게 강해졌습니까? 난 그것이 알고 싶었을 뿐이다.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시는 거 아닌가요, 트리케라톱스 씨? 어이, 싸나워가지고, 씨. 차벌리 쿨라스커스를 업그레이드 시키자. 다음에 림노스켈리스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야. 이런 완벽한, 완벽한 수중군대가 어딨어? 먹어라! 먹고 강해지는 거야. 자료가 부족합니다라는 말이 눈에 띄면은 이 핸드폰을 박살내버리겠다. 오. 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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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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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았어. 아, 가슴이 아프다. 거스도 아프다. 내가 왜 이러지? 아, 이거 워, 워님 거랑 똑같은데? 근데 이 겉에 있는 색깔이 뭐지? 아, 이 겉에 있는 색깔! 아, 아, 이게 속성이구나. 카르노가 희귀고, 케찰코아틀루스가 엄청 희귀였고, 트리케라톱스가 흔함이었지? 아, 이런 금색은 뭐지? 금색. 아, 전설이야? 안 돼, 이건 아니잖아. 이건 아니잖아. <laughs> 전설이라니. 네가, 네가, 네가 어떻게 네가 전설일 수가 있어? 네 주제 감히 어떻게 전설일 수가 있냐고! 아, 지워버리고 싶다.
괜찮아. 엎어지면 코드할 텐데 뭐. 그나마 센 게 알랑카다. 아니다. 마중가, 마중가, 마중가. 마중을 가. 티라노 없애러 마중을 가. 플레어다. 얘가 먼저 공격하지. 그럼 플레이어 보너스 많이 얻을 텐데. 아, 미친. 미친. <laughs> 삼으로 공격할 리가. 이것 봐! 한 방에 공격하면 얘가 손해라고요. 나는 이제 삼십 나왔다. 이야, 끼자, 끼자, 죽이자. 나이스! 나이스! 안 돼! 괜찮아. 모기용이 남아있어. 저 녀석은 이걸 절대 못 봐. 네가 아무리 떠들이래도 나는 절대 못 이겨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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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아, 티라노를 이기게 될 줄이야. 티라노를 이기게 될 줄이야. 뒤져라. 제발, 제발. 제발. 나이스! 아, 라미리 도널티아 너무 잘했어. 아, 눈물이 난다. 사랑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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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 내가 왜 쿨라스쿠스를?
아, 아, 가슴 아프다. 어이, 다음이 누구지? 하, 다음이 누구냐? 하, 전설 티라노사우루스. 오, 어, 어. 나이스. 오, 학원 갈 시간이다. 죄송합니다. 이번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제가 워님처럼 강하게 아니라서 많이 못해드려서 죄송합니다. 그래도 방송은 하루에 한 번씩 할 거니까 기대해주세요. 네, 끝내겠습니다. 아, 아직도 녹화되고 있는 건가? 나중에 쥬라기 월드를 제가 만약에 좀 있... 아, 저도 그냥 쥬라기 월드만 하지 않고 마인크래프트, 도망가 친구들 이런 것도 많이 해드리겠습니다. 디자이너 대신은 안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. 자, 방송은 여기서 마칩니다.